요한계시록을 읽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사도 요한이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 기록한 책입니다. 그 내용은 한마디로 말해서 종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정점으로 해서 재림 이전에 있게 될 환난과 심판, 그리고 재림 이후에 있게 될 새하늘과 새 땅의 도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특별히 사 장에서부터 십팔 장까지 이 책의 가장 많은 분량이 재림 이전에 있을 환난과 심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환난과 심판에 대한 이야기는 삼 대 칠 중 재앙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의 재앙이 연속해서 이어집니다. 이 재앙이 연속해서 이어질수록 점점 더 그 강도가 거세지고 두려움은 점점 더 커져갑니다. 그런데 주목할 것이 하나 있어요. 이 연속되고 긴 환난과 심판 이야기 가운데 두 곳에 삽입된 부분이 있습니다. 환난과 심판, 이것들과는 관계없는 환상, 그 환상이 나와요. 하나는 칠 장에 나오는데 십사만 사천의 흰 옷을 입은 무리의 환상이고, 또 다른 하나는 십 장과 십일 장에 나오는데 천사와 두 증인의 환상들입니다. 저는 참 궁금했어요. 왜 긴 환난과 심판의 무서운 얘기 그 사이에 두 곳에 이런 것들이 삽입되어 있을까? 환난과 심판 계시와는 전혀 관계없는 환상들인데, 없어도 될 이야기들인데 왜 이게 여기 삽입되어 있을까? 궁금해서 읽고 또 읽고 답을 찾기 위해서 전문 서적도 쭉 살펴봤는데 답을 찾기가 어려웠습니다. 기도하면서 깊이 묵상하는 가운데 이 계시를 받았던 사도 요한의 심정을 생각해 봤어요. 이 편지를 받아들고 읽었을 당시 소아시아 교인들의 입장도 생각해 봤습니다. 우선 이 환난과 심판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읽으면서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당시 사도 요한도 그렇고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자기들이 살아있는 동안에 예수님이 재림하실 것이라고 확고하게 믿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이 환난과 심판에 관한 예언은 얼마 안 있어서 자기들이 겪을 얘기로 지금 읽고 있는 거예요. 그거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이 무시무시한 환난과 심판이 쏟아져 온다 이거예요. 나한테 온다는 거예요. 나한테 온다는 거예요. 이제, 이제 곧 온다는 거예요. 내일부터 시작될지 한 달 뒤에 시작될지 일 년 뒤에 시작될지 모르는데 그 어마어마한 것들이 일어난다고 생각하니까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이, 이걸 읽을 때 막 부들부들 떨었을 거예요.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제가 계속 묵상하면서 성령의 감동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 계시를 받을 사람, 이 계시를 편지로 받아 읽을 하나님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생각하셨다는 거죠. 두려워서 이걸 읽으면서 두려워 쩔쩔맬 그들을 생각하신 것입니다. 외면하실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런 예언을 듣고 두려워하는 그들을 위해서 특별한 환상을 준비하신 것이죠. 이런 환상을 통한 환난과 심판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이런 환난과 심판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하시고, 이런 환난과 심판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일하고 계시다는 점을 말씀하시려고, 메시지를 전하시려고 여기 이 두 삽입된 내용을 기록해 놓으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성도들을 생각하시고 배려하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굳이 보여주지 않아도 될 환상을 일부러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 환상을 보고 사도 요한과 편지를 읽을 사람들, 그들을 격려하시고 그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시기 위해서 이 환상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자, 어떤 환상을 보여주셨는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배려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하나님께서 사도 요한에게 하나의 상징적 행동을 명하셨어요. 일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사도 요한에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성전 바깥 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들어가 제사 드릴 수 있는 성전 안뜰, 제단이 있는 성전, 그 안에 있는 사람까지 다 측량하라는 것입니다. 왜 이걸 측량하라고 명하신 걸까요?
자, 원래 사람들이 땅을 측량하는 이유는 분명하죠. 자기 소유를 분명히 밝히려는 거예요. 이 땅은 내 땅이다. 이 안에 있는 것은 내 것이다. 이 안에 있는 것은 내 것이기 때문에 내가 지킬 것이고 내가 보살필 것이다. 땅 없이 살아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구보다도 이 측량에 정확했고 측량의 이유를 너무 잘 알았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성전과 이스라엘 백성만 들어갈 수 있었던 그 안뜰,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사람까지 다 측량하라고 명하신 이유는 분명해요. 바로 성전과 그 안뜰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이 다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을 확인시켜 주려는 것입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소유인 그 땅과 그 건물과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겠다고 하는 굳건한 의지를 알려주시려고 그런 명을 내리신 것입니다. 이 명령은 무시무시한 환난과 심판이 닥칠 것을 알고 두려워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큰 힘이 됐을 거예요. 환난과 심판 중에 덜 떨고 있는 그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보호하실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를 저들이 알게 되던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향해 어떻게 배려하시는가를 보게 됩니다. 두려워 떨고 있는 이들, 그들에게 내가 너희들과 함께하고 너희들은 내 것이고 내가 너희들을 환난 가운데서 지킬 것이다 말씀하셨어요. 주님은 우리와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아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사도 요한이 성전을 측량하라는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엘리사의 사환이 불말과 불병거를 보았던 것처럼 우리도 영안을 열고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을 보아야 합니다. 우리 곁에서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보아야 합니다. 힘들고 어려울수록 나를 에워싸고 있는 그 좋지 않고 힘든 그 환난과 심판만 볼 게 아니라 나와 함께 계시는 주님을 볼 수 있어야 돼요. 믿음의 눈으로 그것을 보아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위안을 얻고 힘과 용기를 얻는 것이에요. 자, 또 다른 하나님의 배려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사도 요한에게 두 증인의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천이백육십 일을 예언하리라. 하나님께서 두 증인을 보내셔서 환난과 심판이 있는 날 동안 말씀을 전하게 하시겠다고 하는 약속입니다. 그런데 이 두 증인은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 절을 보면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의 원수를 삼켜버릴 것이요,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반드시 그와 같이 죽임을 당하리라. 그리고 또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권능을 가지고 하늘을 닫아 그 예언한 날 동안 비가 오지 못하게 하고 또 권능을 가지고 물을 피로 변하게 하고 아무 때든지 원하는 대로 여러 가지 재앙으로 땅을 치리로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런 말씀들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두 증인의 예언을 누구도 가로막지 못하게 할 것이다. 어떤 일이 있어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말씀이 들려지게 하실 것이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환난과 심판의 그 엄혹한 상황 속에서도 계속 말씀을 들려주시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환난과 심판의 그 두렵고 무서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씀을 듣게 하실 거라고 하는 약속이에요. 왜 하나님은 계속 말씀을 듣게 하시려고 하신 것일까요? 왜 말씀을 들려주시려고 하신 걸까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고 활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활력. 활력이라 그랬어요. 활력. 원어 성경을 보면 이게 에네르게스란 말을 활력이라고 번역했어요. 에네르게스. 이 에네르게스란 말에서 영어 에너지란 말이 나왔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그 자체로 활력, 즉 살리는 힘이 있다는 거예요. 영혼을 살리고 연약한 심령을 회복시키는 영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영적인 능력, 영적인 에너지를 받는다는 거예요. 에네르게스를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위축되지 않고 두려워 떨지 않고 주저앉지 않고 무너져 내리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그 에너지를 받아서 일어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환난과 심판의 두려운 상황 속에서 성도들에게도 말씀을 들려주신다는 거죠. 환난과 심판을 견딜 수 있도록 말씀을 들려주시겠다는 거예요. 여기에 성도들을 위한 또 다른 하나님의 배려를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잘 들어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설교를 잘 경청해야 하고 온바이블과 같이 계속 말씀을 읽고 묵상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겁니다. 삶에 지쳐 파김치처럼 시들어버린 우리의 심령이 말씀을 들을 때 활력을 얻습니다. 환난과 시련으로 심령이 위축될 때 말씀을 들어야 그 환난과 시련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얻게 돼요. 사단의 시험으로 믿음이 흔들리고 그 심령이 죽어갈 때 말씀을 들어야 활력을 얻고 다시 믿음을, 믿음을 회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말씀이 중요해요. 말씀이 중요해요. 식물들에게 햇볕이 중요한 것처럼 성도들의 심령에 말씀이 중요해요. 말씀을 들어야 돼요. 자, 또 하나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의 배려가 나와요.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 십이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 올라 오라 함을 듣, 그들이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그들의 원수들도 구경하더라. 자, 이 말씀은요, 하나님의 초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환난과 심판을 끝까지 견디고 승리한 사람들을 저 하늘로 초대하신다는 약속의 말씀이에요. 드디어 주님의 재림으로 환난과 심판이 끝이 납니다. 그동안 환난과 심판을 끝까지 견뎌온 사람들에게 하늘로부터 음성이 들려와요. 그동안 이들을 괴롭히고 박해하던 자들이 보는 가운데 저들이 구름을 타고 하늘로 불려 올라갑니다. 마지막까지 승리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저 하늘로 초대하시는 거예요. 승리자들이 저 하늘 천성으로 개선의 퍼레이드를 벌리는 거예요. 얼마나 장엄한 장면입니까? 이 장면을 사도 요한은 환상으로 봤어요. 이 마지막 승리의 소식을 전해들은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가슴이 뭉클했을까요? 사도 요한은 가슴이 뛰었을 거예요. 환난을 끝까지 지킨 사람들, 끝까지 견뎌낸 사람들, 그들을 하나님께서 저 하늘로 불려 올리셔서 정말 개선의 그 퍼레이드를 쫙 펼치시는 거예요. 허다한 증인들이 보고 막 우레 같은 박수를 치며 저들을 환영하는 거예요. 그 장면을 사도 요한이 보았다. 성도들이 그 장면을 지금 읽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가슴이 뛰었을까요? 얼마나 가슴이 뛰었을까요?
이들은 다가올 환난과 심판 그 너머 마지막 승리의 장면을 본 것입니다. 결국 지나갈 환난과 심판, 마침내 승리하게 될 환난과 심판을 담대하게 맞을 수 있게 된 것이죠. 비록 내가 환난과 심판의 터널을 지나가겠지만 결국은 빠져나올 것이고 그것을 잘 견디고 이긴 뒤에 저렇게 하나님 앞에서 성대한 승리의 개선을 하게 될 날이 올 것이다. 그것을 미리 내다보고 오늘 이제 겪게 될 환난과 심판을 담대하게 맞설 수 있게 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또 다른 배려죠. 하나님께서 이런 형편을 잘 아신 것이죠. 환난과 심판의 그 무시무시한 예언을 듣고 두려워 떨 성도들에게 걱정하지 말아라. 그 뒤에 너희들이 승리할 것이다. 미리 그것을 보게 해주시고 미리 그것을 알게 해주셨다. 그 말이에요. 저들이 환난과 심판의 그 두려운 상황을 겪게 될 것이지만 넉넉히 이길 수 있지 않겠어요? 왜? 승리를 이미 약속을 받았으니까. 하나님의 배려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겪고 있는 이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은 다 지나갈 거예요. 마치 터널처럼 어두운 길 저 끝에 밝은 앞날이 기다리고 있어요. 우리에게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새하늘과 새 땅이 기다리고 있어요. 우린 이 고생스럽고 고달픈 인생길을 걷고 그 끝에 저 새하늘과 새 땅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소망을 가지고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겪어내고 있는 힘들고 어려운 이 상황만 보지 말고 그 너머 기도 응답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에게 복된 날을 주실 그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그 미래를 믿음으로 바라보고 오늘 고생스럽고 힘든 나날을 견뎌내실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가 오늘 힘들고 어렵고 고통 가운데 이 힘들고 어려운 인생길을 걷고 있지만 장차 우리는 저 하늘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될 것이, 저 천성에 들어가게 될 것이, 저 천성을 바라보고 오늘 하루하루를 우리가 견디고 이겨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좋은 분이에요. 힘들고 어렵고 우리가 고생할 거 다 아시고 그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견뎌낼 수 있도록 이렇게 따뜻한 배려를 해주신 분이에요. 하나님의 이 큰 사랑과 하나님의 배려를 힘입고 오늘도 씩씩하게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